어?
자,
오케이, 스왑하자 요리가. 근데 나는 모데가 더 편하긴 해 사실. 근데 요릭이 편하다면 난 그걸로 만족이야.
녹서스인에게 어울리는 건 죽음뿐.
라인 걸어주고.
밤길 조심하라고. 친구나 사귀려고 온 거 아니야.
이렇게. 이러면은 블라디 상대로 주도권 잡았죠? 천천히 하면 됩니다. 어, 이 사람 잘 째는데 풀? 근데 이거는 라인이 좋아서 괜찮습니다.
시간 단 적을 살려보내지 않.
풀교환은.
감히 녹서스 깃발을 들고 와?
아, 근데 이거 블라디가 신발 먼저 가서 나도 신발 먼저 갔어야 됐는데 좀 아쉽네.
바보가 아니라면 걱정 안 했을걸?
이렇게 궁 썼고요.
이젠 질색이야. 킹코드를 통제하지 못해.
와, 이거 한세월이네 그냥. 오케이, good. 이건 블라디가 신발을 올려서 거리 조절하려면은 이 티어 신발 가야 돼요.
깔끔하게.
그러니까 원거리 애들 상대로는 이 티어 신발 가는 게 좋아요. 먼저. 얘네 거리 조절하기 어려워서. 근데 근거리 상대로는 뭐 그럴 필요가 없죠. 근거리 상대로는 그냥 이 코어 빨리 뽑는 게 더 체급도 좋고 센 것 같아요.
죽는 쪽보다
오케이, 블라디 궁도 뺐고요. 이게 이걸 top에 텔 타네.
넌 끝났어.
죽었다. 살았다. 벨트가 쿨이 딱 돌았네. 블라디는 또 top에 텔 썼으니까 저는 또 따, 텔로 굴리면 되겠죠. 블라디 상대로 주도권만 좀 잡고 계속 굴려주면 돼요.
겉모습이 반짝이면 물러서지 마. 나 여기 있어. 다
나이스.
장난은 여기까지.
도전! 오케이, 노플.
난 하루 종일도 싸울 수 있어.
야, 이건 아니지 않아? 제발! 와, 나이스! <laughs> 아니, 모데카이저 하드리시 뭐임? 레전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 오히려 좋아. 오히려 세레머니. <laughs> 아니, 나 이거 왜 자꾸 헷갈리냐, 핑와랑? <laughs> 아니, 나 핑와랑 왜 이렇게 헷갈리지, 이거? 거긴 이지렬이 있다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좋았습니다. 어? 에반데?
차가운
네? 잠깐만요.
다 보라지. 어차피 막지도 못할 테니. 정의는 여기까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표정 화질 그리고 즐거워. 난 문제를 사라지게 만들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도 흐웨이 풀 빼고 두 번 잡아서 기분이 좋긴 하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표적이 큰
적을 처치. 학살 중입니다.
이번 판에 상대 원거리가 많으니까 음, 폭세 한 판 가보겠습니다.
날 맡겼다고?
폭세가 통계가 좋다고 하더라고요.
뭐
파괴했습니다.
상대 리치베인 돌릴각이 많이, 많이 안 나올 것 같아서 폭세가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는 상대 미드에 힘주니까 미드 바로 붙어주고,
창도 많고 칼쓸 일도 많네.
이런 거 한 라인 더 밀면 안 돼요. 더 밀면은 우리 팀이 버티질 못해요. 그냥 붙어주고 잡아주고 벨트 쓰고 Q 쓰고
평화롭게 잠드는
이게 봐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음, 뺐으면 오케이긴 해. 이게 흐웨이랑 아칼리랑 본대에 쓰면은 흐웨이가 할 게 훨씬 많잖아요. 그래서 같이 본대에 있는 거는 별로 안 좋아요. 그냥 계속 사이드로 유도해주고.
정의는 여기까지야.
흐웨이 여기 흐웨이가 올만한 곳으로 가는 게 좋죠. 뭐 이런 곳, 이런 곳에 있다가 이제 이렇게 암살해주고 그냥 들어가 일단.
내 길은 내가 만들겠어.
안 되나? 아, 나 장막이 없다 얘들아.
학살 중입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우, 리신 잘하는데? 이거 쪼이면 좋을 것 같은데 님들? 아, 이게, 이거 빠르게 녹였으면 궁 있는데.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이게 죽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근데 이게 본대 한타가 저 그냥 될 수가 없, 없네 이게. 이렇게 잘 싸웠는데도 이 정도가 돼버리네.
적을 처치.
헤헤이.
난 걸음마일 때부터 칼 쓰는 법을 배웠다고. 명상이니 수련이니 이젠 질색.
개꿀. 설마 와다로 오나? 와, 진짜 독한 놈이네 이거? 너 안되겠다. 너 이거 나 통제할 거야.
친구나 사귀려고 온 거 아니야.
아니 그렇게까지 와드를 해야 하는 거야? 뭔가 약간 의도가 불순한데 이러면?
난 이런 상황이 좋은데.
혹시 모르니까 칼부에 와드 하나 해줍시다. 이제 심지어 상대가 콩콩이 다이애나라 라인전 그냥 무난하게만 보내도 사이드에서 계속 이길 수 있기 때문에.
저들의 묘비명은 주문. 장난은 여기까지. 겉모습이 위협적인 건 지금부터 위협적인 지키지.
저도 집 찍죠 이거는? 이게 라인이 상대 다 태워가지고 개꿀이에요. 그거 괜찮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짜오야, 나 너무 섭섭해. 미드 주도권 이렇게 잡아놨는데. 이래서 무지성 카정은 안되는데.
바보가 아니라면 겁 좀 먹었을걸.
야 바로, 아니야 바로 가면 어떡해. 아니 이거
난 문제를 사라지게 만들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망했다 그냥.
난 혼자야.
아니 정글이 인생 다 망치는데?
괜
짧은 그 일 초만 못 기다리는 건가? 그것만 기다렸으면 할만했는데 굳이 그거를. 난 솔직히 그냥 못하는 정글이면 카정 안 갔으면 좋겠어. 내 라인이나 좀 잘 먹었으면 좋겠는데 이게 카정을 가면 역으로 망친다니까요 라이너들을.
내가 일하는 건 다 대의를.
와, 와, 이 사람 <laughs> 진짜, 와, 이건 신고할게요. 아, 근데 이게 진짜 정글 영향력이 이 정도라니깐요? 정글 하나 때문에 게임이 끝났어.
길은 내가 만
플래시!
퍼스트 블러드. 적이 학살 중입니다.
와, 솔킬, 솔킬 세 번?
명상인의 수령이는 이젠 질색이야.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아, 진짜 bottom이 선녀구나. 드디어 이겨주나? 아, 방금 Q 삥 났다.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저거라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인간은 그걸 다
음... 아, 근데 이거 너무 뻔한데, 움직임이? 딱 봐도. 응? 근데 이걸 당해주네?
제압되었습니다.
심판대 앞에서 균형.
다행이다. 상대도 하수라 다행이야. 이거는 제가 계속 사이드를 해줘야 됩니다. 어쩔 수 없어. 그냥 계속 라인 먼저 밀어줄게요.
친구나 사귀려고 온 거 아니야.
먼저 밀고 먼저 합류할 생각 해주면 좀 가능성이 보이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랜턴 탈래! 아, 못 탔고.
명상인의 수령이는 이젠 질색이야.
적을 처 전장의 지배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더 하자, 님들. 어차피 랜턴은 한 명만 탈 수 있는 거 아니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겨우 이 정도였다.
잡고 저는 아래로 내릴게요. 스몰더 풀 뺐으니까 다음 턴에 무조건 잡겠습니다. 이거는 징크스가 본체가 아니라 스몰더가 본체야. 여러분, 그래도 진짜 아무리 우리 top이 제정신이 아니어도 채팅은 절대 치면 안 됩니다. 채팅은 진짜 최후의 수단이에요. 최후의 수단. 채팅 쳐서 승률이 높아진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그냥 게임 열심히 하다가 지면은 뭐 진짜 정치고 싶다, 그럼 마지막에 쳐야지. 게임 도중에 채팅 치는 거는 죄악입니다. 죄악. 절대 치시면 안 돼요. 그게 승률 높이는 비법 중에 하나. 지금 이게 좋은 점이 폭세가 이번에 이동수가 육으로 버프를 먹어서 육 퍼센트로 버프를 먹어서 이동속도가 굉장히 빨라요. 사백이십육이죠.
나
이거는 흐웨이랑 탈리아가 와도 안 죽을 각이 보여서 밀어주고. 사이드 먼저. 이게 흐웨이랑 본대에서 맞대면은 이득을 볼 수가 없어요. 이득을 볼 수가.
이걸 안 한다고 얘들아? 어? 나이스. 잘 끊겼는데? 잡아주고요. 이거 풀로 들어가서 확실히 징크스를 노리지 못했어. 무빙으로 피해. 오케이, 여기까지만. 징크스 잡았으면 좋았는데 배리어 생각을 못했네. 이거는 제가 이제 미드 밀어줄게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바루스가 우직하긴 하네. 그건 맘에 드네. 어? 우직하게 top만 미는 건 맘에 드네.
파괴했습니다.
저것도 중요하긴 하거든요. 어줍지 않게 괜히 합류했다가 못 큰 바루스가 할 게 없으니까 저렇게 우리 팀 고열 빨면서 크는 것도 방법이긴 해요.
사람은 어차피 죽죠. 악당도 좀
해주고 이거 살짝 돌 생각. 스물더 여기 있다. 스물더라도 잘라줄게.
날 막겠다고? 뭐 용기는 가상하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잡아주고. 근데 이게 아칼리는 본대 여기 서 있는 것보다 이렇게 뒤에서 좀 덮칠 생각을 하는 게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쯤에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렇게 잡아주고. 결국에는 나 할 거 하면 이긴단 마인드. 그러니까 솔직히 전판은 너무 약간 자연재해예요. 그러니까 신짜오가 그냥 게임을 안 해, 아예 안 해서 전판은
내 길은 내가 만들겠어.
그 밀어주고요, top.
파괴했습니다.
난 빠져주고.
서진
좀 턴이 긴데? 이렇게 여기서 던지다가 지는 건데 원래.
무서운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잡아주고 난 빼.
제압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폭세 리치베인 빌드가 이속이 빨라서 굴리기 좋거든요. 근데 끈사는 별론 것 같아요.
난 완전히 사라지게 만들지.
끈사까지는 약간 투머치인 느낌? 끈사 아니어도 이속이 빨라서 그냥 궁사가 좋은 것 같아요. 얘는 쿨감이 조금 그렇게 많진 않아서 궁사 그냥 들고.
왔어.
나 가는 중 님들.
전장의 해시
그냥 빨아주고요.
학살 중입니다.
오케이.
더블 킬.
와, 이속 빠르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이걸 이기네. 지지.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